전기기능사 어떻게 하면 빨리 붙을 수 있을까요? 전기기능사는 거꾸로 공부하셔야 빨리 붙습니다. 기능사 필기시험은 60점만 맞으면 합격인 시험입니다. 하지만 매년 합격률이 30%대로 기능사 종목 중에 필기 통과가 가장 어려운 종목이 바로 이 전기기능사 자격증인데요. 그만큼 전략적인 공부 방법이 필요합니다. 파이팅 혼공TV만의 합격 지름길 전략, SS 쇼컷 전략으로 가뿐하게 돌파하시기 바랍니다. 전기기능사의 과목별 출제 비중은 전기이론, 전기기기, 전기설비에서 각각 33%씩 20문제씩 출제가 되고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이 계산문제의 비중입니다. 상대적으로 계산문제 비중이 높고 암기가 힘든 전기이론 파트부터 공부를 시작하게 되면 대부분 전기기능사에 도전하시는 비전공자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아주 어렵게 느끼기 때문에 중도에 포기하시거나 많은 시간을 소요하고도 실제 시험에서 좋은 점수를 받기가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제가 제시하는 쇼컷 전략은 각 파트별 비계산 문제를 전면에 배치하고 문답 암기를 통해서 집중 공략함으로써 계산 문제에 취약한 수험생들도 합격 점수 60점은 수월하게 돌파할 수 있도록 하는 지름길 전략을 마련했습니다. 자, 일단 공부 순서를 계산 문제의 비중이 가장 낮은 전기 설비부터 33점을 획득하고 전기기기에서 25점, 전기 이론에서는 33점 중에 20점을 획득해서 안정적인 점수 72점 정도로 목표 설정을 한 다음에 공부 순서를 난이도 순대로 비계산 문제로 대부분 구성되어 있는 전기 설비부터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본교재의 순서도 전기 설비에서 한 문제도 놓치지 않고 100% 풀어내기 위해서 적중 스피드, CBT 최신 기출 문답암기 시리즈와 빈출 모의고사 시리즈 각각 5회분으로 가장 먼저 정복할 수 있도록 교재 전면에 배치했습니다. 전기 설비 파트는 전기 이론과 전기 기기 내용을 먼저 학습하지 않고 단독으로 보시더라도 충분히 쉽게 이해하고 풀어내실 수 있는 과목입니다. 전기 분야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간단한 암기 팁들을 활용해서 2, 3회 독으로 충분히 모두 마치실 수 있습니다. 전기 기기 파트 역시 비계산 문제 비중이 80%를 차지하고요. 내용도 평이한 수준이기 때문에 반드시 좋은 점수를 받아야 하는 파트입니다. 얼핏 보면 어려운 문제더라도 동일한 유형의 기출문제가 매년 조금씩 보기를 달리해서 매 시험마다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해설에 포함된 이론 내용을 꼼꼼하게 암기한다면 비슷한 유형의 다수 문제를 동시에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계산 문제에도 너무 부담 갖지 마시기 바랍니다. 전기 기기 파트의 계산 문제, 공식 찾기 문제는 불과 20%, 약 7점 정도의 배점이기 때문에 4문제 중에 2문제만 맞춘다, 이렇게 생각하고 준비하셔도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전기 이론 파트는 비계산 문제와 계산 문제의 비중이 5대5 정도 됩니다. 내가 풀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해서 풀 것은 확실히 풀고 버릴 것은 과감히 버려야 한다는 생각으로 복잡해 보이는 time consuming 타입의 문제는 너무 시간을 들여 공부하는 것보다 스피드 문답 암기 전략으로 답과 공식만 빠르게 암기하고 넘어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계산 문제에 너무 부담을 갖지 않아도 됩니다. 전기 이론 파트의 순수 계산 문제는 47%로 10문제 16점에 지나지 않습니다. 모두 포기하더라도 합격은 가능하지만 조금만 공부하신다면 오히려 쉽게 맞출 수 있는 문제가 다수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무작정 막히는 길로 선택하지 마시고 초단기 합격으로 가는 내비게이션을 켜고 확실한 지름길로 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요약하자면 스텝 1, 비계산 문제부터 100% 정복한다. 스텝 2, 공식 찾기, 문답 암기를 통해서 통째로 정복한다. 마지막으로 스텝 3, 계산 문제는 난이도별로 빠르게 정복한다. 파이팅 혼공TV의 쇼컷 전략, 요 세 가지 스텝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본교재는 전기 설비와 전기기기의 단순 암기형 주제들을 전면에 배치해서 반드시 기본 점수 50점 이상을 획득하고 학습 도중에 시간 부족으로 전기 이론의 계산 문제를 다 공부하지 못하셨더라도 실제 시험장에서 충분히 합격점 점수 60점 이상은 획득하실 수 있도록 전략적으로 구성했습니다. 사실 전기기능사 이론 파트의 계산 문제는 벡터 함수, 삼각함수 등 고등학교 수학책을 다시 펼치거나 공학 수학 이론을 어느 정도 공부해야 풀 수 있을 만큼 수학적인 기초가 없이는 풀어내기 어려운 문제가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제대로 이해하고 학습하는 데 있어서 엄청난 시간 소요가 되고 별로 재미도 없기 때문에 금방 포기해버리고 마는 게 실상입니다. 하지만 본교재의 해설은 따로 수학 교과서를 들춰보지 않더라도 해설만 읽어나가더라도 문제가 자연스럽게 이해되고 정답이 보이실 수 있도록 최대한 수험생 여러분께 친절해야 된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집필했습니다. 계산 문제 역시 패턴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꼭 암기해야 할 공식과 기호, 단위들, 그리고 이미 어려운 이론적 바탕으로 계산이 끝난 전기적 수치들만 제대로 독파하신다면 정말 한 문제도 놓치지 않으시고 맞추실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그리고 학습을 시작하기 전에는 책을 펼쳤을 때 어지러운 전기기호와 용어가 난무하는 전기이론 계산 문제를 보고 과연 내가 이걸 풀 수 있을까 생각했던 문제들이 한 문제 한 문제 정답을 찾아나가는 걸 확인하시고 이때까지 느껴보지 못했던 공부에 대한 재미와 희열을 느끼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교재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강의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